안녕하세요. 미니멀라이프 별맘입니다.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자주 입는 청바지. 저도 평상시에는 자주 입게 되는데요. 자주 입는 만큼 잘못된 세탁은 오히려 물빠짐이 있어서 올바른 세탁법이 필요한데요. 오늘은 이렇게 아끼는 청바지 물빠짐 방지해주는 초간단 방법을 소개해드릴게요. 준비물은 굵은 소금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. 이 소금이 식물성 섬유에서 색상이 빠져나오는 것을 방지해준다고 해요. 그리고 이때 중요한 것은 꼭 찬물을 사용해주세요. 뜨거운 물은 청바지 변형이 생길 수도 있으니 꼭 주의하셔서 찬물을 사용해주세요. 비율은 물 9, 소금 1의 비율로 희석해서 청바지를 담궈 반나절 정도 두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중성세제로 한 번 더 세탁해주세요. 이렇게 손빨래를 끝내셨으면 세탁기에 돌려 탈수를 해주세요. 탈수까지 되었다면 청바지를 말려주어야 하는데요. 말리실 때는 허리 부분이 아래로 가게 거꾸로 말리시는 것이 바지의 모양을 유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도 아끼는 청바지에 물빠짐이 싫으시다면 소금물을 활용해서 세탁해보세요.